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상록수역 부근에 위치한 코트넬 소파 안산점에 방문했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품질 그리고 예쁜 디자인으로 유명한 코트넬 소파를 보러 왔고요. 저와 함께 코트넬 소파 같이 보시죠. 코트넬 소파 안산점은 상록수역 일 번 출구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구거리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안산 상록수 가구거리입니다. 조금만 걸어가시면 됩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 좌측에 보이는 건물이고요. 이 건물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전체가 가구 매장이고요. 침대, 테이블, 소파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코트넬 보이시죠? 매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침대들이 진열되어 있었고요. 다양한 침대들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은 침대, 테이블, 소파 등이 있었고요. 다양한 제품이 많아서 신혼부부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구들이 정말 예쁘네요. 드디어 삼 층에 도착했습니다. 삼 층에 코트넬 소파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소파, 침대, 테이블이 있고요. 좌측에 오늘 둘러볼 코트넬 소파가 있습니다. 여기가 코트넬 소파 진열되어 있는 곳이고요. 원단도 보일 수 있습니다. 원단이 나란히 진열되어 있습니다. 직접 만져보실 수 있습니다. 코트넬은 인체에 무해한 이 호 등급 자재를 사용했고요. 친환경 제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 친환경 등급에 대한 설명이고요. 코트넬은 유아 및 삼 세 미만 영유아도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품질 보증은 무려 십 년입니다. 십 년. 대박! 코트넬 소파 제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파는 티코라는 소파고요. 참고로 코트넬 전매장은 가격이 정찰제입니다. 손으로 눌러봤는데 굉장히 푹신했습니다. 소파 윗부분도 각도 조절이 됐습니다. 정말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내리면 됩니다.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제가 직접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세상 편한 자세로 앉아봤고요. 이 자세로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면 정말 힐링될 것 같았습니다. 소파가 이렇게 목을 받쳐줘서 자세가 정말 편했습니다. 이번엔 와이더란 제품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와이더란 제품이고요. 보시면 깔끔하죠? 와이더란 제품도 목 부분 각도 조절이 됩니다. 편하신 대로 조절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앉아보겠습니다. 직접 앉아봤는데요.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직장인분들 퇴근하고 소파 위에 가방 올리고 바로 털썩 앉으면 그날의 피로가 모두 풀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을 받쳐주니까 정말 편했습니다. 참고로 코트넬 라무스 소파는요, 자체 공장에서 국내 제작해서 출시된다고 합니다. 소파 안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안쪽도 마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죠? 트랜스포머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포머는 소파가 크고 널찍해서 공간이 넓어서 좋았고요. 등받이가 따로 쿠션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등받이 쿠션 두툼하죠? 등받이 쿠션 뒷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면 받침대도 굉장히 안정감 있고 튼튼했습니다. 소파 자체도 굉장히 푹신푹신했고요. 보시면 원단도 튼튼해서요, 잘 긁히지 않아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앉아보니까 등받이도 굉장히 편했고요. 푹신푹신했습니다. 침대 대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잠들진 않았습니다. 누워서 소파를 온몸으로 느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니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은 심플한 느낌의 소파였습니다. 카니발도 굉장히 푹신거렸고요. 카니발은 팔걸이 부분이 각도 조절이 됩니다. 제가 직접 카니발 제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기본에 충실한 아주 훌륭한 소파였고요. 엉덩이, 허리 모두 편했습니다. 소파가 얼마나 푹신한지 몸으로 느껴보고 있습니다. 팔걸이 각도를 올려서 누워보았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영화 보면 스르륵 잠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트넬 소파 체험하는 모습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직접 체험해 보니까요, 소파가 굉장히 푹신했고요, 원단이 굉장히 고급 원단이어서 구김도 별로 없고요, 관리도 굉장히 편하다고 합니다. 배송도 전문 배송기사님이 배송해 주셔서 안전하게 배송받을 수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 무려 십 년 품질 보증이 됩니다. 너무 좋죠. 인체에 무해한 이 호 등급 자재를 사용해서요, 유아 및 삼 세 미만 영유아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그리고 디자인까지 예쁜 코트넬 소파 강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